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Be careful, numbers magnify feelings. 숫자가 감정을 magnify 한다. 근데 보면 여기 보면 technology, numbers, numbers. 이거 뭐에 관한 내용이에요? numbers에 집중하면 안 되죠. 답을 읽을 때 뭐에 집중해야 돼? 요거에 집중하고 읽어야 되죠. 다 넘버에 관한 내용이고 테크놀로지에 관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넘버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magnifies 하는지, 그지? 그 다음에 preventing potential losses through technology, potential losses, losses를 어, 상실할 거, 잃어버릴 거를 줄이는지 기술을 통해서, 또는 how to reach out a hand to people in desperate need, desperate need하는 people을 돕는 건지. 그러니까 넘버를 찾으면 안 되죠. 그 다음에 power numbers죠. 여기서 넘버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파워가 중요해요. 그 넘버의 파워에 관한 얘기인지, A way of classifying natural disasters, natural disasters를 분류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죠? Natural disaster를 분류하는 방법에 넘버의 숫자가 중요하냐. 그 다음 뭐예요? Insensitivity to mass, mass tragedy. Mass tragedy에 대한 insensitivity인데 그건 뭐냐면 우리가 lost in large numbers. 우리가 large number에서 lost 했다. A defining element of catastrophes is 가 동사죠. The magnitude of their, their harmful consequences. Catastrophe라는 것, 그 아주 재앙 같은 거 있죠. 뭐 어, 지진이나 뭐 해일이나 이런 큰 재앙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요소 중에 defining한 요소는 그 harmful consequences가 magnitude 아주 크다는 거죠. To help society prevent or reduce damage from catastrophes. 그러니까 catastrophe로부터 여기가 컴마가 끊어지는 이유는 여기 다시 동사가 있으니까요. 어, damage를 reduce하고 prevent 하도록 society를 돕기 위해서 a huge amount of effort and technical sophistication이 are often deployed 한다는 거죠. 이게 배치가 되는데 to access and communicate, 뭐 하기 위해서? Access하고 communicate 하기 위해서 배치가 돼요. 뭐를 access하고 communicate 하냐면 the size and scope of potential and actual losses, 그죠? Potential, actual, potential이나 actual losses의 사이즈하고 scope를 assess하고 communicate 하려고 huge amount effort하고 technical sophistication이 often deployed 되죠. This effort assumes, 그다음에 that이에요. 이런 노력들은 뭐를 전제로 하냐면 people can understand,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해요. The resulting numbers, 여기 and가 나오는데 and가 항상 어렵다 그랬죠. and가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and가 연결하는 게 and라는 게 왜 어렵냐면 and가 제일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and는 플러스의 뜻인데 문제는 이 플러스가 뭐를 접촉, 이게 접촉하는 거죠. 저, 이게 붙이는 거예요. 그지? 붙이는데, 붙이는, 그지? 두 개의 문장을 붙이는 역할을 하는 접속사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을 붙이는가? 상황에 따르다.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and를 보면은 좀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여기서 보면 요 뒤에 뭐가 있어요? and act가 있죠. act. act가 뭐예요? 동사죠? 그럼 앞에 뭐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뭐가 생략했어요? people. 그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려, 그래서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 people이 understand 하는데 뭘 understand 하냐면 resulting number를 understand 하고 그리고 people이 act on them pro, appropriately 이렇게 읽어야 돼요. 사람들이 appropriately하게 act 한다 라는 거를 assume 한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말 이제 드디어 나왔어요. However예요. 하지만 언제나 however는 엄청 중요해요. 왜 엄청 중요하냐면 however는 하지만 이거는 왜 하지만이 중요해요? 생각의 흐름이 바뀐다. 이 바뀌는 게 왜 중요해요? 왜 중요해요? 이 사람이 말한 이유예요. 이 글의 필자가 이 글을 쓴 이유, 쓴 이유가 이제 등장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이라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하지만 앞에 부분은, 우리 앞부분은 기존의 상식이나 논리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하지만의 뒷부분은 정반대일 수도 있어요, 이거. 그죠? 어쨌든 바뀌는 거죠. 하지만의 뒷부분이 이 글에서는 특히 앞부분에는 그냥 보통 상식 같았었죠. 응? 이 글의 필자가 말하려는 주장이 예, 나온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목이 뭐냐면 요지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정신 차려야 되는 거죠. 봅시다. 이제 정신 차리세요. 하지만 그러니까 이걸 눈, 눈으로 딱 이걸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은 여기까지 순식, 요게 그래서 생각보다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가 앞에 풀었던 문제들보다 시간이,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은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조금 좀 더 걸린다. 그죠? 그래서 앞부분에 빨리 풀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부분에서 조금 빨리 풀었어요. 문제풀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쓰죠. 아니면 못 푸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 슬슬 어떻게 돼요? 조금씩 문제가 어려워지고 있는 거예요. Recent behavioral research, 그 다음에 동사가 cast예요. cast. 그 다음 뭐라고 썼어요? Doubt on this fundamental assumption. 요 전부가 뭐예요? 요 전부가 무슨 얘기예요? 뭐가? 하지만을 강조하는 말이에요. 강조하는 문장. 이 기본적인 fundamental assumption, 아까 assume 그랬잖아요. 여기 assume. assume. 여기 뭐라 썼어요? assumption 있잖아. 그러니까 요 assume을 어떻게 한다고? doubt라고 그랬잖아요. doubt. doubt가 뭐예요? doubt가 doubt가 의혹이죠. 의혹. 여기가 부정이죠. 의문. 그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하지만을 강조하는 문장이에요. 하지만이 뭐예요? 앞부분의 내용을 특히 반대하고 싶다. 한다. 그런 뜻이에요. 어떻게 반대했어요? Recent. 최근의 과학적인 행동의, 최근의 연구. 최근의 연구 결과를 강조하면서 한다. 이제 최근에 연구에 하면 그게 보통 생각이지만 틀렸다. 그거죠. 그죠? 그래서 recent 괜히 쓴 말 아니에요, 여기. 예. Many people do not understand. 그리고 이 요게 핵심이에요. 라고 요 이거예요. 그게 key sentence예요. 요 글의 핵심적인 문장이라고. 그게 key sentence예요. 어떻게 이렇게 쉽게 금방 알았어요? Indeed 하고 또 나왔잖아. Indeed. 이건 뭐예요? 강조하는 말이죠. 그치? 그래요. 그런 뜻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 말이나 요 뒤에 말이나 어때? 같은 말이죠. 요 말부터 보면 많은 사람들은 큰 숫자를 이해하지 못한다. 요런 것들은 아주 중요하니까 이때는 어떻게 해요? 해석해 본다. 요런 것들. 그치? 많은 사람들은 큰 숫자를 이해하지 못한다. 뭔지 몰라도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그래놓고 써요, 이제. 큰 숫자는 have been found to lack meaning. Have been found. 큰 숫자는 뭐라고 발견됐냐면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죠. Lack meaning. Lack meaning하고 to be 와 and죠, and. 또 and 나왔어요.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플러스냐면 to lack 하고 to be misunderstood, to be underestimated예요. In decisions unless 무엇하지 않는다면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they convey affect, feeling. 그들이 feeling을 convey하지 않는다면 large number는 의미를 lack하고 동사죠. 그 다음에 이 decision에서 be underestimate 된다. 어렵죠? 이거 어렵단 말이에요. 이거 왜 어려워요? 앞에 거랑 같으니까. 요게 일이면 요것도 같은 일이에요. 근데 앞에 게 쉬우니까 이번엔 어려워요. 오케이? 그러니까 보세요. 똑같은 주장을 한다면 하나는 어렵고 하나는 쉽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쉬운 것으로. 쉬운, 읽기 쉬운 문장으로 어려운 문장을 추정, 짐작해 갈 수 있다. 이게 읽기의 기술이에요. 다 해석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어렵다는 건 어떻게 나왔냐면, 여기 보세요. This creates a paradox. 이게 파라독스를 만든다. 그러니까 이게 파라독스예요. 이게. 이런 게 파라독스, 그지? 파라독스를 만든다는 거예요. 어떤 파라독스냐면 rational models for decision making. Rational models of decision making 있었는데 그게 어떻게 한다고? Fail to represent. 이것도 어렵죠? 이것도 어려워요. 이것도 똑같이 이야. 이것도 똑같이 이야. 아니 일이야. 이것도 똑같이 일이라고. 그런데 이것도 어려워. 그지? 그러니까 봐봐. 하나 쉬우니까 맨 처음에 하나는 우리 파니까 건 쉬웠죠. 나머지는 어렵다니까. On the one hand 그래 놓고 on the one hand, on the other hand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다시 또 설명한 거예요. 요거를. 그러니까 요 파라독스를 설명하는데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이 끝부분에 가서 해, 해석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끝부분에 가서 사람들이 헷갈리게 돼 있어요. 이건 더 어려워졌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 부분에 이 뒷부분에는 도움을 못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읽고 문장을 풀어도 되죠. 이건 못 모르겠으니까. 그렇지만 벌써 답이 일, 일 두 번 나왔잖아요. 오케이? 그리고 however고 앞에 건 다르잖아. 자, 풀어봅시다. 가서 정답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뭐예요? Number가 magnify는 안 했죠. Feeling을 magnify 하지 않죠. Number가 있어도. 어, potential loss를 테크놀로지 한다. Loss를 죽인다. 그런 얘기는 없었죠. 그죠? 그 다음에 사람들을 돕는다는 얘기도 없었어요. 그죠? Power number, 숫자의 힘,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a new way of classifying national, natural disasters. 아주 틀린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오 번. Insensitivity to mass tragedy. We are lost in large numbers. 이게 맞죠. 이게 맞아요. 요것도 비슷하게는 맞았어요. 그죠? 그래서 가장 적절한 것은 이게 문제에서 어려웠어요. 이게 좀 어려운 문제예요. 요거죠? 큰 숫자에 insensitivity 하다는 거야. 그렇죠? 큰, 숫, 큰 숫자에 어떻다? 이걸 보면서 어떻게 돼요? 이건 정답의 도움을 좀 받는 거죠. 정답으로 어, 생각이 어, 이해가 좀 더 명확해진다. 그러니까 정답이 사- 여러분들을 놀리는 게 아니라 정답이 여러분을 도와줘요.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큰 숫자에 우리가 헷갈려 하는 거죠. 그 너무 큰 숫자니까. 그렇죠? 돌아가 볼게요. 다시 가볼게요. A defining element of catastrophe. Catastrophe 지진이나 뭐 이래서 the magnitude of their harmful consequences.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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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해로운 결과로 그 사건이 뭐 굉장히 많이 죽, 죽으면 이게 지진, 해일 이런 거 있잖아요. 지진, 뭐 해일 이런 재난. 그지? 이런 걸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죽죠? 그죠? 어, 지진, 해일 뭐 이런 걸로. 그죠? 등 그런 걸로 어, 그 결과가 magnitude 엄청나다는 말이죠. To help societies to prevent and reduce damage from catastrophes. 돕기 위해서 huge amount of effort and technical sophistications가 종종 deploy, employ 되는데 뭐 하려고? Assess and communicate the size and scope of potential and actual losses. 가능한 또는 실질적인 상실의 가- 크기와 범주를 평가하고 전달하려고 사람들 알려주려고 그래갖고 막 티비 가서 얘기하죠. This effort, 이런 노력은 assumes 추정한다. 이게 좀 약간 어려운 느낌이 드는 게 추정하다, 생각을 추정한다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이 추정한 assume이라는 단어 참 많이 나와요.
People can understand the resulting numbers. 사람들이 그 결과로 된 숫자들을 이해할 수 있는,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지? 그리고 사람들이 그거에 따라 적절하게 행동한다는 거를 추정하는 거죠. 요 뒷부분을 보면 알겠지만 요거, 요거 추정이 틀렸다는 거죠. 요 추정이 틀렸다는 게 이 글의 목적이에요. 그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백, 만 명이 죽었어요. 어, 와 그러지만 그거에 따라 적절하게 행동을 못 한다는 거야. 오케이? 너무 많은 숫자가 되면. 그래서 however가 나온 거예요. Recent behavioral research는 cast doubt, 그거에 대해서 이런 근본적인 그 추정에 대해서 어, 추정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거예요. Many people do not understand large numbers. 만 명이 죽었다. 이해를 잘 못하는 거예요. Indeed, 정말로 그래. Large numbers have, to, have, have been found to lack meaning. 의미가 없어요. 만 명이 도대체 얼마나인지를 잘 모르겠는 거죠. And to be underestimated in decisions unless they convey affect. 감정을 전달하지 않으니까 결정할 때도 평가가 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재난 뒤에, 재난 뒤에 정부 지원을 보면 약간 혼란스러워요. 왜 혼란스럽냐면 한 명이 죽었을 때는 굉장히 많은, 음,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많은 지원을 해주는데, 어? 어? 근데 사람이 많이 죽으면 지원을 안 해주죠. 예를 들면, 어, 재난에 빠진, 아, 곤경에 빠진, 어, 왜 내가 이런 설명을 지금 갑자기 쓰냐면, 정말로 제대로 이해를 하면, 뭐 할 수 있어요? 설명할 수 있다. 설명할 수 있다. 또는 읽거나 설명하기 시작한다. 누구한테요? 자기한테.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지금 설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곤경에 빠진 개인을 감정적으로 빠진 개인의 그 감정적으로 어, 그러니까 공감하거나, 그지? 이해하여 어? 돕는 결정을 내리는데 어, 내리지만 재난, 이건 어, 마수, 많은 숫자죠. 재난을 경험, 재난에 재난에 고통받는 다수 천 명, 뭐 이렇게 등, 아, 백 명, 천 명, 백 명은 너무 심한가? 백 명 등 다수의 경우에는 그 의미를 어, 의미가 이해하기 어렵고, 그지? 결여돼 있고, 그러니까 의미가 뭔지 잘 안, 잘 이해가 안 된단 말이야.
그지? 감정적으로 공감하기 어려워서 결정에 어? 부족함이 있게 된다. 이게 예를 어디를 주시냐면 천안함, 또 뭐가 있죠? 그, 그, 저 우리 세월호 등 조금 숫자가 많아지면 숫자가 많아지면 이런 식으로, 그지? 의 유족들이 불만족 불만족한 이유 이유의 한 원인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 글을 읽다가 느낀 거예요. 그런지 아닌지 그런지 아닌지는 좀 더 다른 연구를 해봐야겠지만 우선 이 글로는 그런 식으로 이 글을 통해서 이건 뭐냐면 이 논리, 이 글의 논리를 적용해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낮다는 결론에 감정적으로 도달할 수 이렇게. 어쨌든 이건 이제 이런 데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걸 연구하고 공부하면 되겠죠. 어, 이, 그, 이 파라독스죠. 그죠? 이런. 이 모순, 역설, 역설이죠. 많은 사람이 죽었으면 더 도와주고 막 더 해야 되잖아. 이런 역설을 만드는데 그 이유는 rational models of decision making fail to respond, represent. 합리적인 결정의, 결, 결정의 합리적인 모델, 모델이 그, 그걸 대표하는데 실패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런 감정을 모르니까 감정이 잘 전달이 안 되니까 실패하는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한편으로는 아니겠죠, 아예. We respond strongly to aid a single individual in need. 그러니까 single individual 필요한 single individual한테는 강하게 반응하는데 반면에 we often fail to present, prevent mass tragedy. 그러니까 대규모 비극을 뭐 막는 데는 실패한다는 거죠. Or take appropriate, appropriate measures to reduce potential losses from natural disasters. 자연적인 재난의 그, 그, 그 가능한 그 피해 상실을 줄이는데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데 실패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한 명이 예를 들면 하나만 예를 들을게요. 건물 빌딩 옆을 지나가다 간판이 떨어져서 한 명이 죽으면 충분히 공감할 수 있고 있지만, 그죠? 이걸 보면 아, 그럴듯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새 미국에서도 이런 일 났죠. 빌딩이 무너져서 백오십 명, 백 명 이상이 죽으면 백 명 좀 심하고, 그지? 그 대책이 허술할 가능성이 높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정확한 지적인 것 같아요. 공부가 돼요.